Hi, Viva BADA. 여러분, 아안녕? <laughs> 아안녕이래. 너무 기쁘게 안녕하고 싶어서 아안녕? Hi. 어, 다들, 어, 루아 봐. 루아도? 루아도, 루하 해. 루하, hello 루아 해봐. Hello 루아예요. <laughs> 루아 봐 할 거야? 루아는 hello 루아니까. Hello, 루아, hello 해줘. Hello. <laughs> 오케이. 여기 저 지금 진짜 요즘에 여기 좀 예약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 <laughs> 어려울 수도 있는 어, 진짜 맛있는 어 셰프님 오셨다.
여기 셰프님.
아, 여기 셰프님이세요. 너무 예쁘시죠?
아, 우와, 라이브도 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어 여기 정말 너무 맛있어서 한남동에 요즘에 가장 어 겨우겨우 예약은 됩니다. 예약은 되는데 겨우겨우 예약되는 여기 저기 그리고 어 여기 전현무 오빠도 여기
아, 저희 요리 클래스 했었어요.
아
저희가 채소 클래스가 있는데 저희 채소 클래스에서 나 혼자 산다에서 네, 네, 여기 말고 또 양춘 서울이라고 하나 더 있거든요.
어. 아, 하셨다고. 네네.
네, 거기 아,
어, 저 현무 오빠 거 얘기 듣고 저 친구, 동, 진짜 친한 동생이 같이 그래서 여기 와보고 싶어가지고.
저 아니까, 친하니까 말해줬어요.
다음에 양춘 서울 한번 같이
어, 예, 아,
음, 너무 좋죠.
감사합니다.
진짜 여기, 여러분, 여기 베이즈, 베이즈 위켄?
Veggie weekend.
Veg Weekend. 아, 그럼, 그러니까 거의 다 vegetable 위주로?
그러니까 약간 채소가 중심이 되는,
음. 어, 여러분, 여기가 정말 여러분들께 채소 약간 위주로 식단으로 꼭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약간 디톡스처럼 몸에 좋은 거.
진짜 너무 맛있어.
어, 근데 저 지금 진짜 저 스프를 지금 하나 먹고 라이브를 바로 켠 이유가 <laughs> 지금 너무너무 이 스프 맛이 너무 맛있는 거야. 이거 버섯 맛도 나고 이 렌틸콩 안에 들어있는데 너무 맛있어요. 왜 제가 저 맥도날드 좋아하잖아요. 아시죠? <laughs> 저 패스트푸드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렇다 보니까 약간 몸에 좋은 걸 가끔 먹어줘야 돼. 그래서 제가 패스트푸드 먹는 대신에 아침마다 건강 주스로 어 제가 항상 먹는 것 중에 이제 그 유기농 주스, 유기농 주스 가루를 제가 매일 먹고 있는데, 그리고 평소는 막 김밥 먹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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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치즈버거 먹고 뭐 바쁘잖아요.
치즈 먹어볼까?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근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힐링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 이, 이 레스토랑 자주 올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루아도 평소에 요즘에 이제 어른 입맛이 좀 점점 되어가고 있었어. 너무 이거저거 먹고 있는데, 어, 그래서 좀 여기서 좀 몸을 힐링을 시켜줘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어, 저 근데 지금 되게 제 섹시해 보이죠? 저 이거 사실 다른 게 아니고 이렇게 내리고 있는 게 아니라 저 오늘 성당에서 미사 드릴 때 루아가 성당에서 저 이거 찢었어요. 저 오늘 새 옷이고 제가 진짜 아끼는, 아끼다 입은 새 옷인데 루아가 이걸 이렇게 막 하고 찢어서 새로운 패션이. 근데 그게 막 싫은 게 아니라 새로운 패션이 지금 만들어졌어요. 어때요? 한쪽은 이렇게 되고 한쪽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일부러 내릴 필요 없는, 뭐 일부러 내리려고 이렇게 하지 않아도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디자인이.
아, 너무 근데 이게 막 루아를 혼내지 않았어요. 어, 루아야, 너가 더 예쁜 디자인 엄마 찾아줬구나. 너무 고마워. 이러면서. 네, 슬프지 않았어요. 네. 어, 이, 이거 옷 디자이너분께 어, 한번 이렇게 이런 디자인 어떠냐고 다시 한번 의뢰드리고 싶네요. 자연스럽게 찢어졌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어. 근데 이거 여러분 여기 제가 자주 올 것 같은 이 맛있는 식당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싶어서. 아, 신부님, 아, 근데 저 유아실에 있어서 신부님은 절 못 보셨을 거예요. <laughs> 아, 절대 이런 모습을, 예. 그래서 신부님 계실 때는 막, 여기, 여기까지 끌어올려서 이렇게 하고 인사드렸고, <laughs> 근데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있다 보면 이게 점점 내려가더라고요. 아무튼. 아, 자, 여러분, 아무튼 여기 너무 괜찮은 레스토랑, 어, 오게 돼서, 그 현무 오빠가 여기 또, 이, 여기 셰프님한테 레슨 받으시고 한다고 하니까 더 약간 믿음이 간달까? 네. 어, 그래서 더 많이 와, 어, 그래, 거기 가보자 해서 왔는데 너무 맛있고, 지금 여기 보면 음식을 좀 먹어볼게요. 여기 보면 이 스프가 지금, 이건 버섯 스프. 저처럼 걸쭉한 거 좀 원하시는 분은, 감, 아, 감자요?
감자수.
나 왜 버섯만, 아, 근데 여기도 버섯 향이 왜 나지?
이게 버섯. 그럴 수도 있어.
음, 음.
마가 들어가서. 그래서 약간 끈적끈적.
마.
응.
아, 이 끈적한 게 치즈가 아니고 마구나.
마.
그 치즈의 찐- 끈적함을 난 느끼고 싶어서 먹었는데 느껴지는 거야. 이게 마야. 음. 치즈 대신 마를 넣어도 이렇게 끈적끈적하구나.
근데 이거 빨리 이거 뜨거울 때 한 입.
음, 음, 음. 음, 루아야! 루아야! 음. 그랬어? 어, 루아 여기 다시 앉으면, 어, 저기 펌킨 데리고 와서 여기 앉아봐. 펌킨 외롭대, 루아야. 펌킨 울고 있어. 빨리 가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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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펌킨 울고 있어. 지금 여기 저는 버섯, 이게 버섯 스프도 유명하대요.
응. 살이 떨어져.
어머.
맛있지? 장난 아니지?
이거 뭐야?
채소만 들어간 거야. 너무 맛있어.
어머, 대박이다. 이거 뭐지? 저 지금 깜짝 놀랐어요.
나도 깜짝 놀랐어.
산삼 먹는 기분인데? 음! 여러분, 여기 오셔서 꼭 버섯 스프를 드셔보세요.
살이 뚝 떨어졌는데 안 다쳤지?
음! 와.
그런데 배 안 고파?
베지위캔, 이, 이, 여기 한남동에 있어요. 한남동. 한남동 베지위캔에 와서 버섯 스프를 드셔보세요. 진짜 최고다, 최고. 이거 너무 맛있어. 나 지금 너무 깜짝 놀랐어. 대박이야. 진짜. 아, 그래서 현무 오빠가 레슨을 받을 만하네요.
깜짝 놀랐어.
진짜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부라타 치즈, 부라타 치즈.
음! 어떤 맛이냐면요. 정말 맛이 진짜 가벼운데 마치 버섯을 넣고 사십팔 시간 이상 푹 구운 것 같아. 그렇지 않아?
아, 맞아.
어, 버섯 곰탕? 버섯 곰탕 맛이에요.
맞아.
<laughs> 버섯을 사십팔 시간 구운 맛. 근데 되게 가벼워. 되게 라이트해. 오, 대박.
먹어봐.
오, 이거 참, 이거, 어, 너무 묘한다.
튀, 튀긴, 튀긴 듯.
묘하다. 묘한다래. 묘하다의 과거형, 묘한다. 너무 묘했었다. 너무 맛있다.
뭐야? <laughs> 아, 웃음 나.
웃음이 나네.
웃음이 나네.
너무 맛있어서?
아, 이거 두부는 어떻게 된 줄 알아요? 겉에가 튀겨서 바삭한데 안에가 연두부 같아. 촉촉해. 와, 와, 이거 어떻게 만든 거지? 아, 이래. 이거 먹어보면 레시피 바, 궁금하겠네요. 대박이다. 루아야, 이거 한번 먹어볼래? 루아야, 이거 한번 먹어봐. 진짜, 진짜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맛이 어떤지?
알려줘.
맛이 어때? 맛있어? 맛있어? 루아 원래 야채 안 먹거든. 아직 야채를 잘 못 시작했는데 먹고 있어, 지금. 음, 맛있어, 맛있어. 루아도 맛있구나. 어, 루아도. <laughs> 아, 루아 웃고. 너무 맛있다. 여러분 꼭 와보세요. 정말. 근데 이미 여기 너무 유명해서 제가 홍보하는 건 일도 아니고요. 홍보가 필요 없는 곳이에요. 이미 <laughs> 너무 유명한 곳인데 저도 오늘 어머 너무 운이 좋게 셀럽이니까 또 원래 있는 자리가 하나 있었어요. 딱 하나. 딱 하나인데 손님들이 몰려올 때 제가 먼저 확 들어와서 <laughs> 근데 또 마침 그래도 자리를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하고 어 진짜 여기 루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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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나가지 말아주세요. 음. 음. 한남동이에요. 한남동. 한남동. 한남동 베즈위켄. 근데 여기 베지터블 분들만 오는 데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저 베지터블 아닌데.
음, 치즈도 있어. 여기 브라타 치즈도 있고.
어, 근데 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맛, 맛보고, 그리고 저는 디톡스, 약간 음식으로 디톡스 하러 오고 싶은 분들 오시면 너무 좋, 어머, 이거 뭐예요? 어, 너무 예뻐.
얘는 튀김 마고요. 위에 스크램블 그리고 스리라차 소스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스리라차 소스까지. 감사합니다. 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어, 너무 맛있어 보인다. 와, 진짜 향은 죽었어. 향이 벌써 쓰러진다. 너무 맛있어. 오늘 제가 이렇게 좀 화이트 화이트하게 입고 왔거든요. 네, 화이트 화이트하게 입고 와가지고, 아유, 잠깐. 어, 이게 좀 약간 레스토랑에서 먹는 느낌인데, 공간이 되게 캐주얼해요. 보이시나요? 어. 이 루아는 지금 여기서 트리. <laughs> 루아, 이제 우리 루아야, 나왔어. 루아 원한, 어, 나왔어. 이거 먹어. 루아 거 나왔어. 이제 앉아. 예쁘게 앉아서 먹어요. 루아 이제.
로아야, 이거 에그 먹을까?
여기 진짜 여러분 꼭 한번 와보세요. 정말 좋은 레스토랑 찾은 것 같아요.
로아야, 여기 계란 있는데 먹어볼까?
저 또 이제 맛있게 먹어볼게요. 집중해서. 저 먹을 때 되게 집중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소리가 아야해. 로아야,
제가 아까 점심에 한 번 더 킨다고 은근스레 말해가지고 한 번 더 켜봤어요. 어, 썸네일 한번 찍을까요?
보호해주세요. 알았지? 이렇게 예쁘다, 이렇게 해야 돼.
<laughs> 맛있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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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썸네일 한번 들고 찍어드릴까? 이렇게?
<laughs> 오늘, 오늘 이거는 제가 아주 맛집을, 정말 제대로 된 맛집을 소개해드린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합니다. 저 이제 음식 계속 쭉쭉 나오고, 많이 시켰어요. <laughs> 쭉쭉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집중할게요. 집중할게요. 이여왕, 바다 이여왕은 이미, 어, 여기서 인사 또 할게요. 제가 이따가 또 킬 수 있으면 또 킬게요. 전 극이니까요. <laughs> 안녕. 아, 좋은 거 보면 자꾸 키게 돼. 나 좋은 거 보면 자꾸 키게 돼. 어떻게. 예, 성격이 이래요. 안녕. 우리 팬들. 공유 끝. 루아야, 이제 끝날 거야. 헬로 루아, 이거 해줘. 끝낼 거야. 이거, 이거 루아, 이거 한다며, 루아가. 이거 마지막. 빠빠. <laughs> 됐어. 맞점 하세요.